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캐나다 토론토에 거주하고 있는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네, 나이는 현재 22살이고요. 이제 얼마 전에 세네카 컬리지 항공서비스과 졸업하고 현재 지금 취업 준비생으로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주제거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우선 제가 캐나다에 오게 된 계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 2학년 때까지는 남들과 똑같이 내신과 정시 준비를 하면서 학교 생활에 충실해 왔는데요. 근데 고등학교 3학년 때 하나의 터닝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가 해피 플라이트라는 영화를 한 본 적이 있거든요. 그 영화에서 이제 승무원 분들이 대처 능력이라던가 비상 상황에서의 안전을 중요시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었어요. 그래서 아, 난 정말 승무원이 되고 싶다라는 이제 생각을 이제 강력하게 이렇게 키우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가장 중요한 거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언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언어는 말 그대로, 영어는 말 그대로 사람들이 소통하는 수단이다 보니까 말이 중요해서 아, 그러면 나는 유학을 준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다 싶어서 이제 고3 때 토플 공부를 준비를 해서 토플 점수를 만들어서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그렇게 영어를 접하는 환경들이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어색하기도 했고, 또 친구들 사귀는 거 아니면 혹은 뭐 교수님과의 대화 아니면 수업 내용을 알아듣는 방식 막 이런 것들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어쨌든 이제 혼자서 노력을 많이 하고 같이 스터디를 하면서 언어적인 능력을 키우게 되어서 이제 학교 생활도 즐기게 되었고 이제 동아리 활동들도 하게 되는 이제 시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의 학과? 이제 제가 항공서비스과라고 말했다시피 flightservice 우리 학과에서 배우는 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안전에 대해서도 배우고 Aircraft Types라는 과목도 있어요. 저는 그 과목을 되게 흥미있게 들었었는데요. 이제 뭐 예를 들면 A380 아니면 B777, 네, 그 기종들을 실제로 기내에서 어떻게 생겼는지를 배우게 되고, 또 실제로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시험도 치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하나가 또 남았는데요. 저희가 Field Placement라는 과목이 마지막 학기 때 있어요. 150시간을 채울 수가 있는데, 그때 현장, 뭐 예를 들면은 피어스? 가까운 피어스 공항에 가서 실제로 뭐 키오스크 아시죠? 그 기계, 네, 그걸로 실제로 뭐 고객분들 담당하고 승객들을 실제로 마주하는 그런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항공 승무원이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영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저는 일단은 뭐 영어 영문학과 아니면 관광학과, 물론 학과들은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데 저는 실질적으로 진짜 승무원이 되려고 네가 딱 마음을 먹었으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일찍 배우고 현장에 일찍 들어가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에 항공서비스과를 섰다가 이제 그 flight service과가 저희 세네카 컬리지에 있길래 제가 선택을 하게 된 거죠.
유일하게 북미에서는 세네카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졸업생으로서 저는 나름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배우고, 그러니까 그거 같아요. 저는 제가 배우는 전공을 되게 만족을 해요. 4학기까지 배웠는데 그 커리큘럼도 저는 다 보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그 커리큘럼도 굉장히 마음에 든 상태로 학교 수업에 임을 하다 보니까 저는 재밌었어요. 뭐 안전을 중점적으로 배우기는 하는데 그 외에 customer service라든가 아니면은 뭐 호텔에서도 일할 수 있게끔 네, 그런 부분들도 다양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네. 일단 저희 교수님들은 모두 현직 분들이세요. 뭐 실제로 뭐 에어 캐나다에 근무하시다가 파트타임으로 교수직 하시는 분도 계시고, 네, 그리고 교수님 보고 계신지 영어로 해야 되나?
여기 인맥 되게 중요한데, 그죠?
<laughs> 에티하드에서도 실제로 뭐 in charge, 그러니까 사무장까지 근무하시다가 그만두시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실제로 그분들도 되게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하세요. 예, 실제로 이제 뭐 emergency landing 상황이 있었을 때, 비상착륙 상황이 있었을 때, 그때 실제로 구명조끼를 하는 상황이 있는데, 예를 들면 제가 이거를 잘 못 펴가지고 끙끙거리고 있었어요. 근데 교수님이 직접 따뜻하게 오셔가지고 직접 다 하나하나 해주시고 막 다 도와주시고, 물론 저 하나 때문에 수업이 살짝 delay 된 적도 있지만 그만큼 애 한 명 한 명을 케어해 주신다는 느낌? 정말 그때 또 사랑받는 느낌을 한 번 더 느끼게 됐죠. 그러니까 저희는 유니폼을 입고 다녀요. 그래서 그 빨간 스카프가 있는데 그게 굉장히 색깔도 이쁘고, 그래서 약간 그거 신고 딱 구두 신고 팍팍 걸어다니면 다 쳐다봐요. 막 이렇게 막 쳐다보고 오, 막 쟤네 뭐야 이러면서 괜히 약간 괜히 막 그러니까 또 처음엔 그런 거 없었는데 첫 학기 때 이제 친구들이 그렇게 다니는 모습을 제가 이제 마지막 학기 때 봤어요.
아, 아, 그 정도예요? 아, 그 정도.
선배로서. 그러니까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이러면서 막 공감도 하고 그냥 그러니까 말 그대로 customer service직에 다 취업이 가능한데요. 뭐 몇 가지 예시를 들자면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승무원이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뭐 호텔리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행사에서도 일할 수 있고, 뭐 가이드라던가 혹은 그냥 저희 뭐 예승이 예비 승무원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항공사 에미레이트, 카타르, 중동 국가에 있는 항공사 말씀드리자면 초봉이 한 300, 그러니까 비행 수당 다 해서 250, 한국 돈으로 한화로 250에서 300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저희는 기본 수당은 150, 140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초봉이. 근데 거기 뭐 비행 수당이라든가 뭐 안전 수당이라든가 뭐 이렇게 딱딱딱딱 붙어서 그냥 대기업 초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경쟁률이 높아요. 아, 스튜어디스가 물론 수명이 짧죠. 물론 짧기는 한데 이거는 사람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자면 실제로 뭐 10년 혹은 뭐 15년까지도 근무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저희가 뭐 아시다시피 뭐 예를 들면 임신하거나 이런 육아휴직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본인만 건강하고 본인만 일할 의지가 있다면 네, 얼마든지 길게 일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주변 사람들 혹은 교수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 소연아, 엔젤 너는 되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되게 포지티브한 것 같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어요. 이게 물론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도 이렇게 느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밝은 에너지를 주고 싶은 사람인데 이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저는 되게 어릴 때부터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아요. 부모님에게나 아니면 친구들에게나 그런 사랑을 받고 자라니까 이제 저도 사랑을 베풀고 싶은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저도 여기 나오게 된 계기가 이제 저로 인해서 이제 점점 점점 이제 구독자 수도 늘게 되고 조 감독님도 점점 이렇게 해서 이제 저로 인해서 <laughs> 이제 많은 분들이 밝은 에너지를 가져갔으면 좋겠다, 팍팍 좋겠다 이런 의미도 있어서 제가 출연하게 되었거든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그래서 긍정적인 마음가짐 항상 가지려고 하고 또 사람들마다 물론 고난과 역경이 있고 힘든 일들이 있어요. 세상에 안 힘든 사람 어디 있겠어요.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각자의 그런 중요도는 다르겠지만 다 힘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쨌든 살아가는 이유는 행복을 찾기 위해서 아닐까요? 성공도 중요하지만 우리 각자의 행복을 위해서 저는 제가 현재 행복하니까 저의 이 행복한 에너지를 남들에게 좀 주게끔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는 행복하니까, 왜냐면 혼자 행복한 것도 중요하지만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행복하면 당신도 <laughs> 두 배가 되는 거죠. 시너지 효과인 거죠, 말 그대로.
사기꾼 냄새 나는데?
네. <laughs> 저랑 친한 분들, 그러니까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봐온 사람들, 저를 케어해주고 도와준 부모님도 있지만 현재 여기 부모님이 없으니까 언니들, 친구들, 그냥 가까운 지인분들, 제가 믿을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저를 이제 예를 들면 제가 힘든 일이 있거나 좋은 일이 있을 때 정말 자기 일처럼 걱정해주고 이게 느껴지니까.
음.
왜냐면 사람 마음이 물론 말로써도 표현이 되지만 그냥 딱 보고 있으면 느껴지는 뭔지 아시죠? 네, 그런 게 있으니까 그게 저로 하여금 지금 이러한 성격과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지게끔 밝은 에너지를 줄 수 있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사랑을 주는 게. 그냥 사소하게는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성적 같은 거, 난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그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좀 안 좋게 나왔다거나 혹은 저랑 되게 친하게 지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배신을 했다던가 이런 사소한 것들은 있는데 네, 그쵸, 엄청 크게 느꼈던 건 없는데 근데 그것도 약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아, 이거는 정말 심각한 정도의 수준의 뭐 어려움은 아니었다라는 생각에 그냥 사소한 걸로 치부하게 되는, 생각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힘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상대방도 듣는 상대방도 힘들어요. 힘든 얘기를 듣고 있는 게 나만 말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은 듣잖아요. 말하고 듣는 게 상호 관계적이다 보니까, 상호 보완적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약간 좋은 게 좋은 거다. 그러니까 소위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좋은 게 좋은 거다라서 그냥 좋은 말 하고 행복하고 그날 그냥 즐기고 그냥 앞으로 나아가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다 저의 사랑을 가져가시길.
그래, 고마워. <laughs>
<laughs> 여러분, 제가 밝은 에너지 그리고 긍정적인 긍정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제 저로 인해서 이제 좀 사회 혹은 뭐 한 사람 한 사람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한 명 한 명도 이제 좀 즐겁고 행복하고 또 유쾌한 삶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조 감독님, 네, 이렇게 기회 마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와, 네. 아, 아니에요.
이제 같이 도와주신 스태프분들도 굉장히 감사하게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마무리되네. 아, 괜찮다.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잘했어. 자, 이제 먹자.
잘했어요? 그냥 네, 모두들 행복하게, 네, 행복합시다.
주시려고요. <laughs>